세계 최대 가전정보기술 전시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주목받은 인공지능이 오는 십팔 일 삼성전자 갤럭시 언팩을 기점으로 핵심 테마 자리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씨이에스 관련하여 추천 종목으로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, 기아를 비롯해 삼성 에스디에스, 현대오토에버, 리노공업이 추천되었습니다. 삼성전자의 경우 반도체 업황 turnaround와 AI 칩 제조에 투입되는 고대역폭메모리, 고객사 확대 모멘텀이 투자 포인트로 꼽혔습니다. 삼성 갤럭시 언팩 행사도 주요 이벤트인데 AI 기능을 탑재한 갤럭시 스마트폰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on-device AI를 기점으로 삼성전자 디바이스 경험 디엑스 부문의 경쟁력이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의 핵심 키워드도 에이아이입니다. 비이비로 집중될 AI 서비스 시장에서 네이버 AI 서비스 및 매출 증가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. 삼성 디스플레이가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씨이에스에서 바깥으로 접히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를 소개했습니다. 회사가 공식 유튜브에 올린 관련 영상이 국내 누리꾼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십팔 초 분량의 영상은 In and Out Flip 제목으로 소개되었는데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시리즈와 같은 구조의 스마트폰을 안쪽으로 접는가 싶더니 바깥으로 뒤집어 접는 모습이 담겼습니다. 안쪽, 바깥쪽으로 삼백육십 도 접히는 기술입니다. 해당 영상을 본 누리꾼들의 반응도 뜨거운 상황으로 삼성 디스플레이 유튜브와 온라인 상에서는 곧 나오길 기대한다, 이건 인정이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